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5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음이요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 이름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분의 손길을 경험하며 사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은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는 형식적인 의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이런 형식적인 의는 지키지만 실제적인 의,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외식이라고 말씀하는데요. 그래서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인도함을 받는 수단이 아니라 자기 과시가 된 거지요. 이게 결국 변질이에요. 형식적인 의는 지키지만 실제적인 의, 이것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예수님의 책망을 받았던 거죠. 15절입니다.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삼손은 자기 형제들에게 순순히 포박당했고 레히에 집결한 블레셋 군대 진영으로 압송되었습니다. 그들이 포박당한 삼손에게 굴욕을 주려고 하는 순간 삼손은 밧줄을 모두 끊고 벌떡 일어섰어요. 그리고 나귀 턱뼈를 집어들고는 그것으로 블레셋 군인 1000명을 쳐 죽였습니다. 블레셋 군인들로서는 혼비백산할 만한 일이었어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삼손은 비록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지만 그에겐 여전히 하나님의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사용하는 힘만 보고 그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인 거죠. 16절입니다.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들을 쳐 죽인 삼손은 블레셋 군인들이 시체가 쌓인 무더기를 보며 말합니다. 내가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죽였도다. 여러분, 그 능력 어디서 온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런데 그 힘으로 자기를 내세웁니다. 자신의 능력이라 착각하고 자신을 과시하지요. 이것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어리석음이죠. 17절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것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은 자기가 이룬 엄청난 업적에 감동하며 손에 쥐었던 나귀 턱뼈를 집어던집니다. 그리고 나서 그곳 이름을 라맛 레히, 턱뼈의 산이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업적을 기리는 곳으로 삼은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계해야 할 것들이 많지만 그 중에 단연 으뜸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가로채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우리의 손에 쥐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고백하죠. 11조가 바로 그 신앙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손에 쥐고 나면 우리 마음은 달라집니다. 내가 탁월하고 잘나서 그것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내가 하나님 노릇을 하며 살게 되는데요. 그런데 정작 나는 그걸 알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이제는 삶의 능력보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하게 해달라고요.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만 드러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삶의 능력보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하게 하옵소서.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